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배송대행지에 대해서 총정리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뉴욕걸즈 배송대행지와 직구정보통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벤트도 있습니다. 그냥 뉴욕걸즈 가입만 하시고 가입하신 아이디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공지에 걸려있는 이벤트 글에 아이디만 적어주시면 10분 추첨해서 만원 쿠폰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폰 사용하시면 작은 제품 구입하실 때 한 번 정도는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다음 주 금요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에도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배송대행지 선정하는 방법이라든지 배송대행지 입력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쿠폰 받을 수 있는지도 전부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배송대행지가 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송대행지 줄여서 배대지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해외 직구를 하시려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한국에서 어떤 사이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베이에서 직구를 한다고 했을 때 이베이에서 물건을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전부 다 해주면 좋겠지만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고 미국 내에서 배송되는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마켓이나 우리나라 쇼핑몰에서 어떤 제품을 구입한다고 했을 때 해외에 사는 고객이 만약에 그 제품을 구입하고 싶은데 한국 지마켓에서 그 제품을 구입한다고 하면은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한국으로만 배송을 해주고 있고 해외로 나가는 시스템 자체가 없기 때문에 해외에서 직접 배송을 받을 수가 없는데 그런 제품들을 위해서 배송대행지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직접 배송이 되지 않는 제품을 배송대행지로 보내서 배송대행지에서 물건을 받고 배송대행지에서 검수를 해주고 그리고 한국 주소로 다시 보내주는 그런 곳을 배송대행 업체 또는 배송대행지, 줄여서는 배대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직구를 하실 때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개념이고, 한국 직접 배송되는 사이트들도 여러 곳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아마존이라든지 이베이를 비롯해서 랄프로렌 폴로, 라코스테, 그리고 미국 백화점 사이트, 그리고 요즘 많이 구입하시는 산드로, 마주, 신발들을 많이 구입하시는 피니시라인이라든지 각 브랜드 공식 홈페이지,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뉴발란스 등등 다양한 곳에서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배송대행지를 사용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가장 마음에 드는 배송대행지를 찾아서 해외 직구를 시작하셔야 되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배송대행지 뉴욕걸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욕걸즈 가입하는 방법부터 어떻게 하면 많은 쿠폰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장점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일단 배송대행지를 선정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빠른 배송 그리고 가격 등등이 있습니다. 등등이 있는데 일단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빠른 배송을 해주고 있습니다. 업계 유일의 90% 이상 당일 출고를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떤 곳에서 구입을 했고 만약에 나이키라고 예를 들어서 나이키에서 물건이 도착했다고 계속 나오고 있는데 배송대행지에 연락을 해봐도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고 메시지를 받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배송대행지 물류창고에서 며칠 동안 머무르다가 배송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 없이 90% 이상 당일 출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물건을 받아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합배송도 많이 하시는데 합배송 같은 경우는 만약에 폴로에서 어떤 제품을 구입을 조금 했고 아마존에서도 물건을 조금 구입을 했고 그런 제품들 합해서 배송을 받는 거를 말하는 거고, 보시는 것처럼 뉴욕걸스 배송대행지 같은 경우는 합배송 수수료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을 구입하셔도 한 번에 합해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좋은 점이고, 그리고 선출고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선출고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보통 어떤 식으로 프로세싱이 진행이 되냐면 물건을 구입하시고 물건이 배송대행지에 도착을 하면 배송대행지에서 그 물건을 보고 어느 정도 무게가 되는지 부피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가격을 책정해서 고객에게 안내를 해주고 고객이 그걸 받아보고 오케이를 하고 배송비를 지불을 하면 그때 배송이 한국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선출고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일단 배송대행지 비용을 지불하지 않았어도 먼저 물건이 나갑니다. 먼저 물건이 나가고 48시간 안에 후불로 결제를 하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어서 구입하신 제품이 창고에 며칠 동안 머무르지 않고 빠르게 빠르게 당일 출고돼서 빠르게 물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센터 응답이 굉장히 빠른 것도 장점이고, 그리고 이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인데 뉴욕걸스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국적기, 그러니까 대한항공이라든지 아시아나항공을 사용하고 있고 우체국 택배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적기 이렇게 나와 있는 배송대행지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해외여행 다들 한두 번씩 해보셨을 텐데 만약에 어떤 곳을 간다고 했을 때 대한항공, 아시아나를 이용하시면 비행기 비용 자체가 굉장히 비쌉니다. 시간 엄수가 생명이기 때문에 국적기는 시간을 어기는 경우가 거의 없고 가장 빠르고 가장 친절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국적기를 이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우체국 택배 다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시간을 잘 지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국적기와 우체국 택배를 사용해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곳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뉴욕걸스 같은 경우 상품을 30일까지 무료 보관해준다고 합니다. 요 점도 굉장히 중요한데 한국과는 조금 다르게 만약에 나이키에서 어떤 제품을 구입하셨다고 했을 때 만약에 티셔츠 두 장을 구입을 했는데 한 장만 배송이 되고 한 장은 나중에 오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실제로 굉장히 많은데 만약에 그런 경우라면 받은 하나를 바로 보내고 또 다른 하나를 받아서 또 보내게 되면 배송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게 됩니다. 그런 경우라면 하나 받아서 보관해달라고 말을 해놓고 다른 하나 받았을 때 같이 합해서 보내주게 되면 배송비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30일 동안 무료로 보관해 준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들이 있으니까 뉴욕걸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번에는 각 배송대행지 주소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뉴저지, 오레곤 이렇게 두 곳을 사용하고 있는데, 일단 배송대행지를 선정하실 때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곳 이상의 창고를 가지고 계신 곳을 선정을 하셔야지 됩니다. 차이점을 간단하게 보면 뉴저지, 뉴욕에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배송이 굉장히 빠릅니다. 한국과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렸을 때 만약에 어떤 제품을 구입했을 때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제품을 빠르게 받게 됩니다. 만약에 제주도에 살고 있거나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섬에서 살고 계신다면 당연히 배송이 느립니다. 그건 당연한 건데, 마찬가지로 뉴저지 같은 경우도 서울과 동일하게 굉장히 빠르게 배송이 됩니다. 하지만 어떤 제품을 구입하셨을 때 뉴저지 같은 경우는 세금이 붙게 됩니다. 이때 말씀드리는 이 세금은 한국으로 들어오실 때 한국 관세청에서 부과가 되는 부가세나 관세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미국 내 세금을 말을 하는 겁니다. 전자제품 만약에 구입하셨을 때 8%에서 10% 정도 세금이 붙게 되는데, 만약에 뉴저지로 보냈을 때 배송은 빠르겠지만 미국 내 세금을 내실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 내 세금이 붙게 되는 경우라면 오레곤 이쪽으로 보내시면은 미국 내 세금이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 배송대행지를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오레곤 또는 델라웨어의 창고를 가지고 있는 그런 배송대행지를 사용하셔야지 되고, 지금 보여드린 뉴욕걸스 같은 경우는 오레곤 쪽으로 보내시면은 세금을 내지 않고 여러가지 제품들 배송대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뉴저지, 오레곤 두 개가 나눠져 있는 거고, 미국 배송대행지 뿐만 아니라 일본, 독일, 중국, 영국까지 굉장히 다양한 나라의 창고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가지 창고를 한 번에 가입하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정보는 미국 정보, 독일 정보, 영국 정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유럽에서 구입하시는 제품은 독일이라든지 영국 이렇게 사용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굉장히 길어질 것 같아서 미국 배송대행지 주소 입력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만 보여드리고, 독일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다시 한번 영상 만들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뉴욕걸스 가입하는 방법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보셔야지 되는 게, 뉴욕걸스 가입하실 때 직구정보통 추천인 입력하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배송대행지 아껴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꼭 회원가입부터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래쪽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뉴욕걸스 홈페이지로 이동이 되는데, 회원가입부터 눌러서 약관입니다. 약관 가입해 주시고 동의함 눌러서 다음으로 이동이 되고 아이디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소, 한국 주소 넣으시면 됩니다. 배송받을 주소기 때문에 정확한 본인의 한국 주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 넣고 중복 확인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추천인 제휴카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여기에다가 한글로 직구정보통 이렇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원래 8개 정도의 쿠폰이 발행이 된다고 하는데 직구정보통을 넣으시면은 12개의 쿠폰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추천인 확인 눌러서 추천인이 가능한 아이디 이렇게 나오면 확인 눌러서 계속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SMS라든지 이메일 수신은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 확인 눌러서 성공적으로 확인이 가입됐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 쿠폰 8종이 발급이 되었다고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 10%, 전 센터 1,500원, 영국, 독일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할인 쿠폰이 발생이 되니까 지금 보여드린 이 할인 코드를 사용하셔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배송비 아껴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방금 가입을 한 그런 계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의 쿠폰함 들어가서 보시면은 원래는 8개라고 되어 있지만 직구정보통 추천인을 넣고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1부터 10위까지 12개의 할인 코드가 발생이 됩니다. 여러 웰컴 할인 코드를 제외하고 추천인 할인 코드도 이렇게 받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직구정보통 넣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베이 사이트를 통해서 실제 주소 넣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베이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제품들 항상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Daily Deals 들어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제품이나 담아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런 제품 세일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다이슨 청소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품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y it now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바로 장바구니로 이동이 됐고 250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할인 코드라든지 이런 것들은 요거 클릭해서 넣으시면 되고, 이베이 직구하는 방법은 이전에 만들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 오늘은 배송대행지 이용하는 방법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Ship to 부분 이쪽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New Address 이런 식으로 눌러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주소 입력하는 난이 나오는데 창을 조금 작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저지부터 한번 넣어볼 건데 이런 식으로 카피 맨 위에서부터 카피 하셔가지고 스트리트 어드레스에 넣어줍니다. 당연히 이름은 본인 이름 적으셔야 됩니다. 저는 루크플러스 이렇게 적겠습니다. 본인 이름을 적어 주셔야지 배송대행지에서 어떤 분의 제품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곳에서는 본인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Street address 넣고 그 다음에 두 번째 street address 옵션 이렇게 있습니다. Optional 부분에 지금 밑에 보이는 요거를 넣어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NYZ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요 번호 같은 경우는 제 고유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뉴욕걸스 가입하시면은 고유 번호, 고유 아이디가 생성이 되는데 요 아이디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요 아이디 따라 하시면은 저한테 오는 겁니다. 저한테 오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가입하신 요 아이디는 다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아랫부분 카피하셔가지고 city 부분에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state는 뉴저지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N 이렇게 누르시면 나오죠. 뉴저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넣으시면 되고, 클릭을 했더니 이렇게 클릭하면 바로 복사가 되네요. 확인 눌러서 전화번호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기본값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클릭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Add 부분 누르면 자동으로 추가가 되면서 뉴저지 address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베이나 다른 사이트들에서 자기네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추천 주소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본인 고유 아이디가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 사용하지 마시고 요거 그냥 그대로 본인이 적은 대로 use this address 부분 눌러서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을 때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세금이 붙습니다. 250불짜리 제품 구입하는데 16불이나 세금이 이렇게 붙습니다. 뉴저지로 보내면 굉장히 빠른 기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오늘 날짜가 5월 21일, 5월 21일로 되어 있는데 5월 28일까지 받아볼 수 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미국 내 세금이 붙는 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미국 내 세금 같은 경우는 한국 관부가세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이 세금 내실 필요가 없겠죠. 그런 경우라면 아까 보여드렸던 오레곤 주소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New address 부분 다시 눌러가지고 오레곤 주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본인 실명 넣으시면 되고 street address 부분 요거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클릭하면 바로 복사가 됩니다. Street address 부분에 맨 위에 거 넣으시면 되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고유번호입니다. 요거 넣으면은 제가 구입한 제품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본인 고유번호 넣으셔야지 되고, 다음번 city 이렇게 클릭해서 카피 바로 되고, 이렇게 오레곤입니다. OR로 되어 있기 때문에 OR로 나와 있는 곳도 있고 아니면 그냥 오레곤으로 나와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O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오레곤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레곤 클릭하시면 되고 zip code 우편번호 카피하셔가지고 여기다 넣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레곤 주소가 전부 다 들어간 거고 add 이렇게 누르면은 아까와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추천 주소 하지 마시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원래 본인이 직접 입력한 그 주소로 하겠습니다. use this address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 클릭을 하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세금이 붙었던 게 사라집니다. 오레곤으로 보내시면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미국 세금이 빠지게 됩니다. 250불에 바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대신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송기간이 조금 늘어집니다. 5월 29일까지 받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 16불 아끼고 하루 정도 늦게 받아보는 것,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래서 오레곤이나 델라웨어 있는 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전자제품 많이 구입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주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뉴저지를 사용하시거나 오레곤을 사용하셨을 때 세금이 이렇게 바로 그 사이트 내에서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뉴저지로 해보시고 만약에 세금이 없다면 뉴저지로 보내서 빠른 배송 받으시면 되고, 만약에 세금이 붙는다면 오레곤 쪽으로 변경하셔가지고 그쪽으로 보내시면 세금 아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시면 배송대행지 주소가 입력이 된 거고 Confirm and Pay 부분을 눌러가지고 결제를 완료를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여기 제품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결제는 하지 않고 결제가 되었다고 가정하고 이 구입한 제품을 뉴욕걸스 들어가셔가지고 다시 배송대행을 신청하셔야 됩니다. 배송대행 신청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 주의사항 동의하시면 되고, 아까 보낸 곳 미국 오레곤 쪽으로 보냈기 때문에 요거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배송대행 신청하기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프로세싱 같은 경우는 본인이 구입한 제품, 어떤 제품을 구입했다 라는 것을 배송대행지에 알려주는 거고, 배송대행지에서 제품이 들어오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바로 한국으로 보내주는 그런 절차를 말합니다. 자동 입력 부분이 있습니다. 신청자 동일 이렇게 누르면 본인 이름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전에 가입할 때 넣은 그런 정보들이 여기다 나옵니다. 개인 통관부호 당연히 만드셔야지 되기 때문에 개인 통관부호 반드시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본인이 처음에 가입하실 때 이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주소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곳에 나오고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택배기사 요청할 내용 여기다 적으시면 되고, 신발 포장 박스 제거 옵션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배송은 그대로 포장이 있고, 신발 박스 제거 후 박스 포장이 있고, 택배 박스 제거 비닐 포장, 모든 박스 제거 신발만 폴리 비닐 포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구입하셨는데 본인이 사용하실 그런 제품이라면 박스 전부 다 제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신발만 딱 담아서 비닐봉다리에 담겨서 오면은 훨씬 더 부피가 줄어들어서 배송대행비를 아낄 수가 있고, 만약에 고가의 제품이고 박스까지 꼭 필요하신 그런 제품이라면 박스 냅두고 그 위에 다시 포장하는 그런 형태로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의류도 마찬가지로 포장 박스 제거하고 폴리 비닐 포장 이런 식으로 하신다거나 포장 박스 제거 안함 이런 옵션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깨지는 제품이라든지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유료 추가 포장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4,000원 추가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하셨다면 아래쪽으로 내리셔가지고 입력하실 제품 개수 1개를 구입했기 때문에 1개 입력하시면 되고, 만약에 10개 구입하셨다, 20개 구입하셨다 다 전부 다 적어줘야지 되겠습니다. 제품명 적으시면 됩니다. 제품명 아까 보여드린 제품 다이슨 V7 요거 전부 다 카피하셔가지고 복사해서 넣으시면 되고, 보통은 구입하시면 이메일로 제품 정보가 오기 때문에 거기 있는 거 전부 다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번호, 오더번호기 때문에 이메일에서 찾아볼 수 있고, 브랜드 다이슨 제품 구입을 했기 때문에 다이슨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구입처는 이베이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아까 보시면은 니켈이라고 나와 있네요. 니켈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사이즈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URL 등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구입하신 제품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이미지 주소 복사 요거를 카피를 합니다. 이미지 주소 복사 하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미지 주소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택배번호 모릅니다. 택배번호 아직 배송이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배송이 나간 후에 추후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수량 1개 구입했고 품목 같은 경우는 전자치니까 나오네요. 전자제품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아까 250불이었는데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199불 99센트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199.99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까지 하셨다면 아래쪽으로 내려서 shipping비는 빵원이고 tax 빵원입니다. 오레곤으로 아까 변경을 했기 때문에 tax 나와 있는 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고 쿠폰 선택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가입하셨을 때 여러가지 쿠폰들 받으셨는데 그 쿠폰들 여러 개 나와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시는 가장 저렴한 쿠폰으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신 후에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구입도 완료가 된 거고 배송대행지 주소도 전부 다 입력을 했고 제품까지 배송대행 신청까지 했기 때문에 모든 과정은 끝난 거고, 제품이 발송이 되고 뉴욕걸스에 도착을 하게 되면 뉴욕걸스에서 배송비가 얼마 정도 나왔다고 안내가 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통 다른 곳에서는 입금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 기간이 굉장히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놓치게 되는 경우 며칠 동안 미뤄질 수 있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입금이 되지 않아도 선출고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뉴욕걸스라는 배송대행지를 이용해서 배송대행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해외 직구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번 해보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굉장히 쉬운 과정이기 때문에 비싼 돈 내지 마시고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쇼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아래쪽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도 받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